아! 아! 나 영상각으로 써줄게.
지우야, 내 영상각 뽑아준다고 고마워.
아, 지랄하지 마, 내가.
내가 잘 써줄게, 지우야.
안녕, 사이온이야. 널 위해서 사이온을 골랐어.
땅에.
어, 형 사이온 할 거야.
있죠? 조사버리고.
내 소리 하지 마. 아, 카직스가 눈치가 뒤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싸가지가 좀 터지고.
궁 차고 보자.
오? 야, 이걸 들어와? 정신인데?
<laughs> 아! 아우, 적당히 해.
오케이, 전멸 뺐다.
궁 찼으면 바로 돌진했을 텐데.
아, 적당히 해.
너 돌진 그거 중간에 끊어야 돼.
존나 아파.
중간에 멈춰야 돼.
어, 적당히 해. 뭐야, 이 새끼. 존나 어색하네. 오, 씨. 아, 이 개새끼를 만나, 이런.
일단 죽으면 바꿔볼게.
아, 내 씨에스, 나 씨에스를 놓쳤어. 난 죽어야 돼.
육개장 집은 맛있는 데로 갔으면 좋겠어.
어, 그럴 것 같아.
이걸 맞아줘?
그러네. 야, 이 존나 아프네, 진짜. 적당히 해야 돼.
아이, 달다. 아이, 달다.
지우야, 너 카직스 패시브가 뭔지 몰라?
까먹었어.
카직스 패시브는 너가 근처에 아무도 없을 때 넌 미니언 옆에 있어야 돼, 지우야.
물어본 적 없어.
어? 뭐야, 얘.
네, 어, 어, 틀렸다.
얘 떨어져 있는 거야? 에이.
땅이 아니? 어? 아, 존나 아프다. 카리스 십삼 킬. 아씨, 야, 좀 살라고 빨리.
카직스 딜량이 얼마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야, 나 쿨타임. 형님!
야, 빨개졌다, 이제.
<laughs> 어, 그렇다.
진짜 빨개졌다, 내 캐릭터. 봐봐.
어, 빨개졌다. 어, 빨갱이다. 아, 미안, 장난이야. <laughs> 어이, 너의 큐는 빗나갔다고.
내 Q는 타겟팅이야, 이 새끼야. 뭐가? 기다려봐. 미친년. 아,
적당히!
피해주고. 에이. <laughs> 피했죠?
귀엽구나. 아! 아!
아, 병신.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니까 써야지.
이런 개새끼, 이런 개새끼를 만나.
어, 맛있게 쓸게. 고마워, 지우야.
아, 이 개새끼 진짜. 아, 개이같네 진짜. 보이지 않게 절대. 아, 꺼지셔.
오! 헛!
당신의 큐는 내 것이오.
헛!
적당히 하자.
헛! 아! 어! 많이 아프네.
여기?
에이, 에이!
여기? 아! 일로 와, 다이브! 어이구.
에이!
아, 기분이!
어, 날아가기! 헛, 전멸?
아! 아, 기분이! 으아! 가자, 미니언 톨톨 톡!
아이, 개새끼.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
패시브가 있는데요.
당장 사과해.
사과합니다.
아이, 박티모, 빨리빨리 와라.
오케이, 빨리 빨리 왔다. 오케이, 정지, 정지, 정지.
와라.
오이씨. 뭐야.
이 새끼, 너의 큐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지.
덤벼라. 덤벼라.
<laughs> 당신의 미니언 내 것이오.
혹시 쫄아서 째는 건가?
아니, 당신의 게임을 끝내려는 내 계획이다.
덤벼라.
아니, 싫다. 난 니 포탑 때릴 거다.
이 새끼 쫄았네.
아이! 족밥 새끼! 일 대일로 싸우자.